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지프 그랜드 체로키 트랙호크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이천십칠 년식으로 이만 팔천사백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듀얼 트윈 머플러가 적용되었습니다. 이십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 cruise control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이만 팔천사백십일 킬로미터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